네, 반갑습니다. 제가 처음 들어오는데 어떤 남자분이 아는 척을 해주셨어요. 악수를 청해 주셨고 또 앞에 나와서 사진을 같이 찍어주셨고 제 유튜브를 많이 보셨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제 유튜브를 많이 봤더라도 남자들은 웬만해서는 이러지 않습니다. 그냥 저놈이 저놈이구나 보고 있어. 여자분들은 아니, 여자분들은 막 와서 사인해달라고. 그런데 남자분이, 남자 선생님이 놀랍게도 아는 척을 해주시고 앞에 나와서 같이 사진을 찍어주시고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분위기가 심상, 심상치 않아요. 여러분, 남자는 제가 다시 말하지만 웬만해서 이런 짓 안 한다니까? 네? 그런데 명심하세요. 남자분들도 이런 짓을 해야 인생이 바꿔집니다. 이제 이런 짓 하고 삽시다. 오늘 지금 여러 선생님들 생각이 다 다르시고 연세도 다르시고 뭐 신중년이라고 해도 아마 제가 볼 때는 청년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다 다르시기 때문에 혹시 제가 실수를 하더라도 봐주기 있깁니까? 없깁니까? 대답을 안 하는 사람은 못 봐준다는 얘기입니까? 우린 그동안에 웬만하면 교육 참석해가지고 대답 안 하고 조용히 쳐다보다 갔습니다. 저는 이제 이런 교육은 끝장내야 된다고 봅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우리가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지식은 여러분 아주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대신할 수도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에이지아이, 일반 인공지능, 다시 말하면 사람 수준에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일반 인공지능을 지나면은 에이에스아이라고 초인공지능이 나옵니다. 모두가 에이아이 비서를 가지고 있는 세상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런 시대에 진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지 오늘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선요, 오늘 강의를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의견을 묻겠습니다. 오늘 여기 여러분 이 시간에 여기 나오셨다는 것은 학구열이 대단하시다는 얘기입니다. 이 학구열이 대단한 분들한테는 제가 어렵게 논리적으로 얘기를 해야 될까요? 아니면 쉽고 재밌게 해야 될까요? 쉽고 재밌게 맞습니까? 네. 그럼 또 쉽게 재밌게 한다고 따지기 있기 없기? 고맙습니다. 여러분, 특히 남자 선생님들은 명심하세요. 안 따지면 인생은 편안해집니다. 아내한테 따지는 남자는 미래가 없어요. 나는 제 아내한테 따지다가 당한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당해봐야 알아, 당해봐야. 여러분, 아내한테만 따지는 게 아니고요. 세상에 따지지 말고 살아야 됩니다. 진짜 따져야 될 것은 목숨 걸고 따져야 됩니다. 그렇지 않은 사소한 것은 여러분 따지지 않고 넘어가는 게 저는 편안하게 아름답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한테 먼저 양해를 구했고요. 오늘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한테 제가 바라는 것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좀 웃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데 일 분간을 유쾌하게 웃으면 이십사 시간 면역체계가 활성화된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밝혀졌습니다. 일 분간 화를 내면 여섯 시간 면역체계가 붕괴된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밝혀졌습니다. 여러분, 건강 원하세요? 네. 건강 원하세요? 왜 대답을 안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특히 앞에 계신 여자분들이 하는데 뒤에는 안 해요. 뒤에는. 간단합니다. 이유가 뭐냐? 뒤에 계신 선생님들은 지금 안정감을 느끼고 있어요. 내가 안 해도 앞에서 다 하겠지. 여러분, 오늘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앞자리에 계신 선생님들은 편안하게 계셔도 됩니다. 앞에 계신 분들은 대답 안 해도 됩니다. 앞자리는 안전한 자리고 앞자리는 편안한 자리라는 걸 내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 뒷자리가 얼마나 위험한지를 한번 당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뒷자리도 당하지 않고 오늘 행복하고 재밌게 넘어가려면은요, 그냥 따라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따를 줄 아는 것이 최고의 리더십입니다. 따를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설득하는 것을 우리는 리더십이라고 해요. 그런데 진짜 리더는 설득당하는 거예요. 특히 남자 선생님들은 사모님이 얘기하는 것 들어주세요. 그리고 사모님한테 설득당하세요. 여러분, 사모님은 한 번도 여러분한테 틀린 말을 안 합니다. 맞는 말만 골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걸 뭐라고 불러요? 잔소리라고 불러요. 여자분도 명심해야 됩니다. 잔소리를 좀 부드럽게 하면 되는데 독하게 하니까, 여러분, 남자들의 본능뇌가 그 독한 잔소리가 맞는 얘기일지라도 자기를 공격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 우리 뇌는 큰 소리와 빠른 말에 나를 공격한다고 반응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말투 때문에 싸우는 사람이 너무 많거든요. 저도 지금 여기서 말투가 좀 높죠? 그렇죠? 제가 집에 가서 이렇게 하겠습니까? 만약에 그랬다면 이미 나는 아웃됐습니다. 집에 가면 저는 부드러운 놈이에요. 집에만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뭐 무슨 어, 비즈니스라든지 아니면 다른 일로 개인적으로 만나보세요. 저 참 부드러운 놈입니다. 부드럽게 생겼죠? 네. 부드럽기만 한 게 아니라 겸손합니다. 여러분, 눈 좀 보세요. 얼마나 겸손해. 눈이 건방지게 치켜뜨고 있습니까? 치켜떠도 떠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키를 봐. 키. 키가 또 얼마나 겸손해. 여러분, 이렇게 겸손한 놈이 여기 내려가면 더 겸손해져서 오늘 저기 지금 올라온 거예요. 양해 바라고 다시 한번 말합니다. 오늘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웃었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매일매일 얼마나 웃었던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 계신 남자분들, 제가 남자니까 이런 말씀 드립니다. 남자 맞죠? 네.
이것도 거의 대부분 인정을 안 합니다. 남자 맞죠? 하면 예! 하면서 뇌가 반응하거든, 뇌가 여러분. 그런데 남자 맞죠? 하니까 마음속으로 그냥 무의식적으로 넘어가신 분이 계시고 어떤 사람은 그게 질문이냐? 그게 질문이야, 이 자식아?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궁짝이 맞아야 돼, 궁짝이. 궁짝, 궁짝. 우리 그 네 박자. 송대관 참 아까운 인물이 돌아가셨지만은 여러분, 저는 그 노래 참 좋아했거든요. 궁짝이 맞아야 행복하거든요. 집에서 아내와 남편 사이에 궁짝, 궁짝 이게 맞아야지 궁 했는데 쨍 하면 어찌 되겠습니까? 안 통하는 거예요, 안 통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궁짝을 맞춘다는 차원에서 제가 질문하면 대답해 주시고, 자, 웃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자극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인간은 자극을 받아야 변하거든요. 여러분 훌륭한 분들이지만 그래도 세상이 변했으니까 또 변해야 될 게 많거든요. 그럼 자극을 받아야 되는데 제가 자극적으로 생겼습니까?
아, 생겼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여러분 그냥 이것도 자극적으로 생겼다고 해버리면 됩니다. 이 말을 안 해가지고 오늘 여러분 이러면 잘 안 끝나. 아홉 시까지 끝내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전에도 얼마든지 강사님 재량껏 끝내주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들어보니까 아마 여기 계신 우리 주무관님도 빨리 집에 가고 싶겠죠. 그래서 빨리 끝나기를 바라실 수 있어요. 나 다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끝까지 이렇게 무섭게 쳐다만 보면 나는 같이 궁짝 맞을 때까지 오늘 계속 강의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궁짝을 같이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자극적으로 생겼습니까? 네. 다시 한번 뒤에 우리 자극적으로 생겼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면요, 어떤 분들은 또 그래요. 강사가 좀 편안하게 조용히 할 것이지 너무 끌어들인다고. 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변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대답 한마디 웃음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제가 자극적으로 생겼냐고 억지로 물어봐가지고 지금 생겼다고 하신 분들이 몇 분 계셨는데요. 제가 여러분한테 뭘 드리느냐, 자극을 드리면 여러분은 이거에 대해서 반응을 한단 말이에요. 반응을. 그런데 여러분 반응, 자극은 어쩔 수 없어요. 외부 자극은. 그러나 이 외부 자극에 대한 반응은 누가 선택해요? 본인이 선택할 수 있어요. 여러분 크게 두 가지로 선택할 수 있어요. 하나는 플러스 반응, 긍정적 반응. 두 번째는 마이너스 반응. 이걸 알아서 선택하면 됩니다. 여러분 쉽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지금 자녀를 많이 키우셨죠? 자녀가 어렸을 때, 자녀가 어렸을 때 선생님의 자극에 반응을 플러스 반응했으면 좋겠어요? 마이너스 반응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앞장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은 가는 곳마다 말도 안 된다고 헛소리 한다고 마이너스 반응하면서 아이한테 플러스 반응해라. 이게 여러분 되겠습니까? 앞장서서 플러스 반응해야 됩니다. 여러분, 플러스 반응은 인생을 바꾸는 기폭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까지 잔소리를 끝내고요. 여기까지는 잔소리였습니다. 오늘 여러분 신중년 칼리지잖아요. 대단한 프로그램입니다. 아주 멋진 프로그램이에요. 신중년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제가 볼 때 여기 중년이 몇 분 안 계세요. 요즘 여러분 인생이 좀 달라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냥 그런다고 해버리라니까요. 여러분, 우리 남자분들 명심하세요. 사모님이 여보 좀 달라졌지 그러면은 조용히 쳐다보다가 당한 놈 한두 놈이 아닙니다. 여자가 여보 좀 달라졌지 그러면 오, 달라졌네? 별것 아닌데. 여러분, 이게 소통의 기술이에요. 책에는 그렇게 안 쓰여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를 오늘 계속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이 달라졌어요. 옛날에 백 세 시대 호모 헌드레드라는 말이 유행했습니다. 노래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요, 이천이십삼 년 영국의 주간지 이코노미스트지에서 백이십 세 특집을 만들었어요. 백이십 세 특집. 여러분, 생각보다 인간이 오래 살게 되는데 지금 여기 살고 계시는 분들은 백이십을 살게 될 것이다. 그런데 그 이후 이천이십사 년에 우리나라 한국경제신문사에서 계속 백 세 시대, 백 세 시대 하다가 갑자기 백이십 세 시대 특집을 냈어요. 그러니까 영국의 이코노미스트지에서 우리나라의 유력한 경제지에서 백이십 세라는 말이 작년, 재작년부터 나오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리고 올해 The Super Age를 창립한 미래학자이면서 컨설턴트인 브래들리 셔먼은 이렇게 외칩니다. 이제 단연코 백이십이다. 이 말이 불편하신 분들이 많으신 모양이죠? 아니, 백이십까지 산다고 하니까 이렇게 기분이 안 좋으세요? 여러분, 맨 얼굴로 그냥 쳐다보고 있으면 상대가 오해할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그래서 부부끼리 자주 보는 얼굴이지만 부부끼리 쳐다보다가 싸우는 경우가 참 많아요. 나는 내 아내하고 쳐다보다 싸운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남자든 여자든 여러분 바로 상대하고 마주보게 되면 입을 열어야 됩니다. 입을 여는 것은 여러분 행복의 가장 중요한 요소란 말이에요. 입을 딱 닫고 있다는 것은 상대가 기분 좋을 때는 괜찮은데 상대가 기분 나쁠 때 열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의미 규정을 달리할 수 있어요. 밥 먹다가 표정이 안 좋으면 여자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 반찬이 없냐? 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니까요. 그리고 표정이 안 좋으면 왜 입맛에 안 맞아? 그런데 이런 생각을 옛날 우리 어머니도 했어요. 우리 어머니도 우리 아버지한테. 그런데 그때 우리 어머니는 표현했어, 안 했어? 발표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지금 여자는 발표해, 안 해? 그냥 발표해요? 과장해서 해요?
아니, 물어보는 겁니다. 에? 여러분, 놀랍게도 열받으면 과장해서 말해. 과장해서. 왜 표정이 그래? 맛이 없어? 반찬이 없어? 여러분, 이렇게 말하면 남자가 이렇게 말해요? 어, 미안해. 그렇게 보였구나. 아, 맛있는데? 이런 놈 있어요? 인간의 행동을 지배하는 것은 이성이 아니라 감정이에요. 감정. 감정은 즉각적인 반응을 해요. 감정은 우리 전두엽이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전두엽 속에 있는 감정을 담당을 하는 편도체에서 나와요. 그래서 상대가 왜 밥맛이 없어? 왜 먹을 게 없어? 이러면 동시에 저쪽에서 놀라운 얘기를 합니다. 또 시비냐? 또 시비냐? 그럼 또 여자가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시비 아니고 여보 미안해. 꼭 그렇게 들었구나. 이래야 되는데 그런 여자가 김천에 있어요? 이런 여자 찾다가 장가 못 가고 재혼 못한 놈 많아! 이런 여자 없습니다. 바로 반응하게 돼. 즉각적으로 반응하게 돼. 그래서 별것 아닌 걸로 싸우게 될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제가 처음에 그랬잖아요. 웃었으면 좋겠다고, 플러스 반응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중요한 거거든요. 이 긴 인생을 백이십까지 살아야 된다고 했는데 이 백이십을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그런데 인생이 길어지니까 유엔에서 이천오 년에, 물론 이것에 대해서는 논란이 많아요. 유엔에서는 그런 적이 없다, 이렇게 발표, 발표는 안 했는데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적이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아마 이 논란은 있지만 논란을 우리가 따지기 없습니다. 이건 그냥 세상이 이렇게 변했다는 얘기인데 각국에 이렇게 제한했어요. 십칠 세까지 미성년자다. 십팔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가 청년이다. 이렇게 쳐다보지 말라니까요. 그냥 청년이라고 하면 좋아하면 되는 거지. 제가 무슨 나쁜 말 했어요, 지금? 너 늙었다 그랬어, 지금? 청년이라고 했죠, 청년이라고. 좋은 말을 해도 이러니 나쁜 말 하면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여러분, 육십오 세까지가 청년이다, 이거 청년. 그러니까 십팔 세 청년도 있고 육십오 세 청년도 있다는 얘기예요. 십팔 세 늙은이도 있고 육십오 세 늙은이도 있다는 얘기예요. 달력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생체 나이 또는 신체 나이가 중요하다. 뉴욕 주립대 의과대학 학장을 했던 마이클 로이즈는요, 생체 나이를 강조해요. 신체 나이를 강조해요. 이제 나이가 우리 주민등록상 나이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인정하십니까? 네. 이제 중요한 것은 건강 나이, 신체 나이란 말이에요. 신체 나이. 내 신체 나이가 몇 살이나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런데 육십오 세까지가 청년이라면 중년은 육십육 세부터 칠십구 세까지 중년이다. 아니, 유엔에서 이천오 년에 나온 얘기예요. 그런데 그로부터 몇 년 흘렀느냐? 이십 년 흘렀어요. 이십 년. 그리고 팔십 세부터 구십구 세까지가 노인이란 말이에요.
백 세 이상이 장수노인. 이렇게 구분하자. 그런데 언제 나왔다고요, 이게? 이십 년 전이에요. 그런데 요즘 하, 하, 한 해 한 해가 다르고 하루하루가 다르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챗지피티 나오면서 에이아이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에이아이가 궁극적으로 인간에게 주는 것은 잘 아시겠지만은 건강과 수명입니다. 늘려줍니다. 죽고 싶어도 못 죽습니다. 미안합니다. 이런 말 했어. 여러분, 죽고 싶어도 못 죽는다고 하면은 좀 좋아해야 되는데, 죽고 싶어도 못 죽는다고 하니까 그럼 나는 어떻게 하냐고 쳐다보면은, 자, 백 세 이상이 이제 초장수 노인이고, 여기까지가 지금 여러분, 예, 소위 노인은 그러니까 언제부터예요? 팔십 세부터. 그런데 이게 몇 년 전이에요? 이십 년 전 얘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팔십 세도 노인이 아닐 수 있다. 우리 주변에서 보세요. 팔십인데 아주 신체 건강하신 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지금 이, 있습니다. 그런 게 아니라 뒤에서 한 분은 많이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려다가 말아버리잖아요. 지금. 왜 말아버리느냐? 다른 사람이 안 하니까. 예? 많이 있어요. 그러면 같이 많아요. 이러면 되는데. 여러분. 그래서 이제는 중년이 칠십구 세까지가 아니라 구십구 세까지가 중년이 될 수도 있는 세상이 다가오고 있다.